음, 이제 지금 알려드릴 거는 calibration. 소끼아는 지역 좌표화로 하고, 일반 중국산 기계들이나 트림블은 이제 calibration, site calibration. 현장에 처음 왔을 때 좌표계를 수정을 하고 해도 좌표랑 레벨이 맞지 않을 때 강제로 그 현장에 쓰시는 좌표로 변환을 하는 현장 세팅하는 방법인데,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작업에 작업 관리 들어가서 작업을 하나 만드세요. 어, 작업 추가해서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설계에 포인트 들어가서 현장에 쓰시는 씨피 값들을 먼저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어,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셔야 되는 거는 그 씨피점마다 가서 측정에 현황 측량에 가서 이제 씨피 일 번부터 뭐 십 번까지 있다. 그러면 그거를 현황을 뜨시는 거예요. 근데 현황을 뜨실 때 중요하신 게 이 안테나하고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 자, 만약에 씨피 일 번에 오셨다면 여기 입력하실 때 항상, 어, 씨피, 자, 잠시만요. 씨피 일, 그 다음에 점 일만 더 붙이세요. 왜냐하면 씨피 일이라고 입력을 해버리시면 그 전에 씨피 일이라고 제가 이제 현장에 쓰시는 씨피 값을 덮어 쓰게 돼요. 그래서 측정하실 때는 씨피 일 점 일로 입력을 하시고요. 측정 횟수는 항상 오십 회 이상, 오십 회 이상, 어, 그렇게 지정을 하셔갖고, 왜냐하면 이제 점이 정확해야 되니까 오십 회 이상 해서 찍으시면 이제 얘가 오십 번을 찍고 자동으로 오십 번 찍은 거를 평균값을 내시, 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씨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현황 측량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건 또 삼각대를 꼭 가지고 나가셔서, 어, 삼각대에 딱 세우셔서 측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게 끝났다면 이제 calibration을 걸 수가 있는데, calibration 거는 법은, 자, 어디서 하느냐. <clears throat> calibration 거실 때는, 자, 설정에 좌표계 설정 여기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시면 밑에 지역 좌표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선택이라고 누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 여기 밑에 지금 빈칸이, 빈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추가를 할 거예요. 추가. 아, 신규, 신규. 파일명, 이제 일단 지역 calibration 걸기 전에 이제 calibration 저장할 파일 이름을 이제 지정을 하실 거예요. 뭐 제 이름 그냥 엠오엔으로 칠 거고요. 이게 파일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기지점, 현장에 쓰시는 점, 씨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계획점 추가. 요렇게 씨피 일 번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는 그 파-, 측점을 누르시고, 관측점은 그 점에 가서 찍은 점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게 씨피 일 점 일이 되겠죠. 지금은 그 점이 없기 때문에 제가 아무 점이나 체크를 해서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한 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계속 추가를 만약 열 점이면 열 줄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수평 잔차, 수직 잔차라고 생길 겁니다. 이게 잔차가 뭐냐면 이제 이 점들을 이제 계산을 해보니 좌표 오차가 얼마나 나더라, 수직 이제 레벨 오차가 얼마나 나더라는 걸 이제 시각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통상 삼 점 이상 차이가 나면 계산해서 빼게끔 돼 있는데, 자, 어떻게 빼느냐? 지금 여기에 이제 수평 잔차는 맞는데 레벨이 안 맞다. 그때는 이걸 이 클릭을 하시고, 음, 보기 누르시고 이 구분에 수직만 누르시, 아, 수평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수평이라고만 표시되죠. 이 말이 나는 수평만 쓸, 걸, 쓸, 쓸 것이고 레벨은 계산해서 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끝나면 이제 뭐 결과 한번 보셔갖고 뭐 확인만 하시고, 그 다음에 닫기 누르시면 calibration은 뭐 자동으로 세팅이 될 거예요. 어, 이렇게 파일 세팅돼 있죠. 어, 선택 누를게요. 이렇게 calibration 걸릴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calibration은 이제 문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자, 다른 작업을 제가 만들었을 때, 자, 작업 추가를 해볼게요. 만들었을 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밑에 보시면 지역 좌표라는 게 자동으로 땡겨와요. calibration이. 그래서 안 쓰실 때는 이제 그냥 어, 직각 좌표계만 쓰시고 싶을 때는 사용 안 함으로 하셔갖고 여기 좌표계 바꾸시면 되고, calibration 쓰실 때는 지금처럼 이걸 눌러서 calibration을 자동으로 땡겨 오시면 됩니다.